<clears throat> 자, 다음 타원의 초점을 공유한답니다. 그러한 쌍곡선인데 타원의 방정식을 좀 정리해보면 양변을 13으로 나눠주니까 13분의 x제곱 더하기 1분의 y제곱은 1이라는 요 타원이 나왔습니다. 이 타원은 지금 보다시피 여기 a제곱이고 b제곱짜리죠. 자, 그래서 여기 더 크니까 관계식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이 될 것입니다. C제곱 값이 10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 이렇게. 맞죠? 초점이 얼마예요? 초점은 요 놈의 초점은 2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됩니까? 마이너스 2 루트 3, 0. 그 다음에 2 루트 3, 0가 되겠네. 보다시피 요 놈을 쌍곡선의 초점으로 공유한대. 아, 요 놈이 쌍곡선의 초점이 되는구나. 자, 어쨌든 내가 원하는 쌍곡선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. a제곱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지금 보다시피 x축 위에 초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, 타원은 관계식이 뭐가 되죠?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죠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인데 여기서 말하는 c 초점이 요 놈하고 똑같았으니까 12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요거 성립합니다. 자, 그 다음 또 문제에서 보니까 타원의 단축의 길이가, 타원의 단축 길이는 얼마지? 여기서 말하는 타원의 단축 길이는 2b가 될 건데, 여기서 말하는 b는 요게 b가 되겠죠. 요게 b야, b제곱. 따라서 타원의 단축의 길이가 지금 얼마야? 2야, 2. 2. 그 다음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야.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는 2a가 될 건데, 2a인데 여기서 말하는 2a는 요 a가 되는 거죠. 헷갈립니다. 맞지? 이렇게. 그럼 이 a 값 구해야 되는구나. 맞지? 근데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a 값 구할 수 있겠네. 요게 지금 뭐랑 같단 말이야? 요 놈이 2a가 요거랑 같다 했으니까, 맞지? 2랑 같아진다 이 말이잖아. 따라서 a 값이 요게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네. A가 1이니까 a제곱은 1이 될 것이고, a제곱이 1이니까 b제곱도 구할 수 있죠. B제곱은 11이 됩니까? 이렇게 되네. 이렇게 되는 거야. 맞죠? 따라서 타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굳이 쌍곡선의 방정식 물어본다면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지금 11이니까 뭐 11분의 y제곱은 이렇게 적으면 답이 될 것인데, 물어봤는 거는 쌍곡선의 점근선의 방정식 물어봤네. Y equal 점근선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죠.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가 점근선의 방정식이니까 주어진 문제에서 a 값은 1이 될 것이고, 마치 b 값은 루트 11이 되겠죠. Y는 답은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11x 이렇게 답이 되겠네. 이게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.